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하이파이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하이파이 코인이 작년에 단기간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역시나 끼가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었는데요. 자, 저점 대비 무려 열 배, 자, 이 열 배 그야말로 이 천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으로 등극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기간에 급등을 보이면서 힘을 소진하다 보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요. 최근에 단기적인 급등은 나왔지만은 결국에는 직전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또다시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이천 원대 이 구간에는 역시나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다. 그만큼 지금 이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일단은 이천 원 구간에서는 조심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일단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것은 좋았지만은 역시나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는 시점이죠. 자, 이렇게 위에 꼬리가 길게 쌓이고 있다. 그러면은 뭐다? 역시나 여기 때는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이때 터졌던 이런 대량의 거래량보다는 훨씬 더 많은 대량의 거래량이 솟아나야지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 지금 현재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자, 하단에서는 저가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지지가 형성되어 있고 이 라인을 보게 된다면은 역시나 과거에는 강한 저항선 부분이었다라는 걸 수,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현재 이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박스권을 이렇게 쳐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천 원, 이 구간에서는 일단은 저가 매도세와 함께 지지가 이루어지고 지지가 이루어질 경우에서는 박스권 상단 부분인 이천 원에서 이천 원 삼백, 어, 이천삼백 원까지는 상승폭을 열어둘 수가 있다. 그렇다면 현재 구간에서는 어때요? 여러분들 조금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매도하는 구간이 아닌 조금 이제는 매수하는, 좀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어요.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특별한 모멘텀은 아직까지는 있지는 않습니다. 자, 굳이 찾는다면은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이 있죠. 하지만 이 이더리움 앱, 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은 이제 재료가 여러분들 곧 소멸이 돼요. 그렇다면은 오히려 이티에프로 대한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섰던 코인은 다시 한번 빠질 것이고, 지금 이 하이파이가, 어, 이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특별하게 시세를 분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이디, 이더리움 이 이티에프 승인은 여러분들 이제는 재료 소멸로 이제 곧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앞으로 어떤 재료가 남아 있느냐? 바로 금리 인상이라는 재료가 남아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이 본격적으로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로 하락으로 전환했을 때 무엇을 발표했다? 이때 바로 금리 인하였죠. 그렇다면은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대상승장으로 돌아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바로 금리 인하가 필요합니다. 현재에서는 여러분들 금리 인상보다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두고 있는데, 다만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금리 인하가 언제 발표될지가 상당히, 어, 이 좀 주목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반감기에 대한 이벤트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코인 시장은, 어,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오히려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 그 중에서도 하이파이는 박스권 하단 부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까지 간다라면은 충분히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하이파이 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고요. 보시게 되면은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되어 있죠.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되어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힘이 응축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힘을 분출을 해야 되는데 그 힘을 어디로 분출한다? 위로 분출할 수도 있고 아래로 분출할 수 있다. 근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방 쪽은 이미 하락은 제한적이긴 만큼 그 힘을 위쪽으로 분출할 것이고, 그 분출할 경우에서는 이천 원, 이천삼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만큼 하이파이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하이파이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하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